유월 십칠일입니다. 지혜로운 아비가일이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발을 죽이기로 마음을 단단히 먹은 다윗이 사백 명 군사들을 데리고 이제 오고 있는데 아비가일이 딱 마주쳤습니다. 아비가일은 다윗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한 후에 이제 이렇게 말하죠. 내 주여라고 다윗을 높입니다. 계속해서 주라는 호칭을 여러 번 쓰고 있는데 그것은 다윗을 앞으로 왕이 될 것으로 미리 알고 그렇게 높인 것이고, 자기는 이 종이 말씀하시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하면서 그러한 다윗의 종이라고 낮추어 말합니다. 죄는 바로 나에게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남편 나발의 죄를 자신에게 돌릴 것을 간청하면서 책임을 자기가 지겠다는 것이죠. 장군께서는 내 남편 나발에게 조금도 마음을 쓰지 마십시오. 그 사람은 이름 그대로 못된 사람입니다. 하는 일도 어리석습니다. 그 이름이 나발이라는 이름은 어리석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나발이 큰 잘못을 저질렀지만은 그를 상대해서 응징할 필요조차 없는 하찮은 존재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사실은 자기가 다윗이 보낸 부하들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불상사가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내 책임입니다. 그렇게 말한 것이죠. 장군께서는 사람을 죽이시거나 몸소 원수를 갚지 못하도록 막아주신 것은 주님이십니다. 장군께서 사람을 죽이시거나 몸소 원수를 갚지 못하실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아주셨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미래에 일어날 일을 이미 일어난 일처럼 그렇게 말해요. 아주 굉장히 뛰어난 화법이죠. 자, 아비가일은 다윗이 직접 나발에게 원수를 갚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결국은 심판하셔서 나발을 죽이실 것입니다. 이렇게 또 다윗까지 말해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다윗에게 나발을 죽이는 일을 하지 말라 하는 것을 지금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자기가 다윗에게 가져온 음식을 이렇게 주면서 말하죠. 여기에 가져온 이 선물은 장군님의 부하들에게 나누어 주라고 가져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윗에게 지금 있어 가장 큰 관심은 자기 부하들 육백 명을 먹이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딱 필요를 알고 그렇게 말하면서 종의 허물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선물을 드리니까 용서해 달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대가성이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과 나발의 허물을 용서해 달라는 뜻으로 드린 것이니까 저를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비가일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예언적으로 지금 선포합니다. 하나님께서 장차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실 것과 그의 후손들까지도 대대로 왕이 되게 하실 것을 예언을 한 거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장군께서는 언제나 주님의 전쟁만을 하셨으니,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았는지, 모든 전쟁은 다 하나님의 전, 성전을 치른 것이다. 그런 뜻이죠. 그렇게 했으니 주님께서 틀림없이 장군님의 집안을 영구하게 이렇게 보존하실 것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평생도록 아무 재난도 받지 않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하고, 이것은 다윗을 아첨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깨달은 진리를 그대로 말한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장군님을 죽이려 해도 장군님의 생명은 하나님의 생명 보좌기에 싸서 보존하실 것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나 장군님의 원수들의 생명은 주님께서 돌팔매로 던지듯이, 던지듯이 팽개쳐 버리실 것입니다. 아주 명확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장군님은 생명 싸개에 싸서, 생명 보자기에 싸서 이렇게 지켜주시듯이 지켜주실 것이고, 원수들은 하나님께서 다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런 뜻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제가 아, 슬기롭게 권면을 합니다. 자기가 이제 권면을 하는 거예요. 이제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장군님을 장차 영도자로 세우셔 주실 터이니까 지금 공연히 사람을 죽이시거나 또 몸소 원수를 갚으신다든지 해서 왕이 될 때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거예요. 그러니까 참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그렇게 권면한 겁니다. 자, 이렇게 그가, 그녀가 어, 권면할 수 있었던 것은 스스로 자기 생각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예언한 것이죠. 그리고 다윗에게 청합니다. 주님께서 그처럼 좋은 일을 장군님께 베풀어 주시는 날 이 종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자기가 참 잘했다고 흠칫하는 말이 아니라 이렇게 말함으로써 다윗으로 하여금 나발을 죽이려고 하는 생각을 접게 하는 그런 뜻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자, 다윗이 그녀에게 이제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대를 보내주셨으니 하나님께 찬양 드립니다. 내가 오늘 사람을 죽이거나 내 손으로 직접 원수를 갚지 않도록 그대가 나를 지켜주었으니 슬기롭게 권면해 준 그대에게도 감사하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어, 아비가일에게도 감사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윗은 나발에게 원수 갚을 일은 지금 접은 거죠. 그러고서는 아비가일에게 감사한 후에 그녀를 이렇게 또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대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바라고 진심으로 아비가일을 축복합니다.
다윗은 이제 그녀가 가져온 음식을 받으면서 말합니다. 내가 그대의 말대로 할 테니 걱정하지 말고 평안히 집으로 가시오. 아비가일은 다윗의 분노를 진정시키고 사태를 수습합니다. 그녀가 그렇게 하기 위해서 동원한 두 가지는 음식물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준비한 대로 많은 음식을 육백 명의 부하들에게 주라고 함으로써 지도자 다윗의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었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윗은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의 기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 이렇게 미리 얘기해 줌으로써 다윗의 마음을 움직였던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결국은 다윗으로 하여금 분노를 진정시키고 그리고 죄를 짓지 않게 막아주어서 신정국가의 왕이 되게 하는데 걸림돌을 제거해 준 것이죠. 이러한 아비가일의 참 지혜로운 행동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 믿는 자들이 눈에 보이는 이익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을 우선적으로 목표로 삼아야 된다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의 바탕을 둔 진정한 겸손한 자세만이 인간의 모든 문제 해결에 근본적인 열쇠가 된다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아비가일이 집으로 돌아왔는데 나발은 성대한 잔치를 베풀고 술에 취해 흥겨워하고 있었습니다. 다음날 아비가일이 어제 일어났던 일을 남편에게 다 얘기하니까 남편의 몸이 굳어지고 그리고 어, 열흘 후에 죽었어요. 자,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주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셨습니다. 원수를 갚아주신 것과 악을 행하지 않도록 막아주셨다는 것을 찬양을 하는 그런 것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이제 아비가일에게 청혼합니다. 그자 그녀는 급히 일어나서 다윗에게로 가서 다윗의 아내가 됩니다. 이때 그 청혼의 소식을 전해온 그 사람들에게 절을 한 후 이렇게 말하죠. 이 몸을 기꺼이 다윗의 종이 되어 그를 섬기는 종들의 발을 씻겠습니다. 얼마나 참 다윗을 왕으로 남편으로 이렇게 섬기겠다. 그래서 그 남편의 종들까지도 자기가 발을 씻겨주겠다라는 겸손한 자세로 그의 청혼을 맞이한 것입니다. 이 다윗과 아비가일이 이제 결혼해서 아들을 낳았는데 길르압이죠. 둘째 아들이 되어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아비가일의 겸손함과 지혜로움을 우리의 삶 가운데 또한 적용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